추억이 많은데 그동안 김학래 씨를 정말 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네. 그동안 뭐 너무 세월이 많이 지나서 사실은 할 얘기가 많은데 예, 이 자리에서 다 얘기는 못 해드리고요.
네네네.
뭐 사업도 해서 실패도 해보고 뭐 네.
사업 실패 얘기는 내 앞에서 하지 마세요. 그렇게 다 까먹고 있는 자꾸 다 까먹고 있었는데.
하지 마세요. 예. 또 뭐 음반 기획서부터 제작, 뭐 그다음에 또 자영업, 또 해외 나가서 좀 살다 오고, 예, 그랬었습니다.
아,
예.
그러고 보니까요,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네.
네.
얘기하시는 모습이 정말 왠지 형제분이 참 둘이서 이렇게 얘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이강호 씨는요, 제가 신인 때부터 알아갖고, 예, 참 친하게
그럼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지냈었어요. 예.
그럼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네.
근데 지금 아주 얼굴이 미남이 되셨어요, 그때보다.
네?
예.
미남이 되셨다고요?
옛날에도 미남이었지만은 더 미남이.
아, 옛날에 내가 곰팽이었잖아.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요,
네.
네.
독일에서 한식당을 운영을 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네네.
근데 그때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혹시 직접 이렇게 요리도 하셨었어요?
네. 네. 직접 요리도 했어요.
진짜로?
왜냐하면 요리사가 흔하지 않기 때문에
오! 네.
아.
그래서 또 인건비도 좀 절약하는 차원에서 또 제가 또 요리도 하고 싶어서
아, 아이고.
그럼 한식을 하신
한번
아,
거예요?
해봤어요. 한식을 했는데
네.
응.
거기서는 중식, 일식, 한국 분들이 먹는 음식을 다 했어요.
그래서 그 식당이 잘 됐어요?
그렇군요.
잘 됐어요.
잘 됐어요?
예.
안 망했어요?
오.
앞으로는 않고 뒤로 좀 미쳤죠.
아, <laughs>
예.
그런가 하면 독일에서 8년 만에 한국을 돌아오시면서 다시 음악 생활을 시작하셨는데 어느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나는 노래하는 시인이고 싶다.
아, 제가 그랬어요?
그랬대요.
예.
어떤 의미입니까?
뭐 시인 같은 그런 좋은, 예, 그런 시적인 가사를 쓰면서 그런 좋은 노래를 해보고 싶다 그런 뜻이겠죠.
아, 그럼 나도
야, 멋지다.
네.
노래하는 시인이지만 난 개그하는 시인이고 싶다.
개그하는 시, 개시?
좋아요. 네. 한번 웃어보세요.
개시인.
개시? 아, 뭐예요?
역시 대단하세요. 예,
네.
네, 정말 이렇게 좋은 음악을 하고 싶은 젊은 청춘 우리 김학래 씨의 무대.
네.
저는 솔직히 좀 더 듣고 싶거든요.
네.
그럼요.
어떤 노래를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아, 아직도 보니까 이 노래가 응원가로 많이 쓰이고 있더라고요.
네. 많이 써요.
예, 그래서 해야 해 한번 불러드릴게요.
해야 해요.
아,
큰 박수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가볼까요? 예.
하늘을 바라보며 청춘 생각하고 바람이 부는 대로 그렇게 걸어왔네. 하늘에 하늘에 헤이야 너는 식지 않는 청춘, 내 마음 내 청춘에 너의 빛을 주려다. 무엇 사랑하고 무엇을 얻어야 하나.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내 것은 아니라네. 하늘에 하늘에 헤이야 너는 눈물 하는 내 마음 내 인생에 너의 빛을 주려.
어디로 가야 하고 어디로 날아야 하나. 세상의 모든 것이 내 것은 아니라네. 하늘에 하늘에 헤이야 너는 식지 않는 청춘, 내 청춘 새가 되어 내 곁으로 온다.
자, 여러분들 이제
헤이 헤이야 내가 간다. 너를 품으려 내가 날아간다. 헤이 헤이야 헤이야 내가 간다. 간다 간다 새가 되어간다. 헤이 헤이야 헤이야 내가 간다. 꿈을 찾아서 내가 날아간다. 헤이 헤이야 헤이야 내가 간다. 간다 간다 새가 되어간다. 헤이 헤이 헤이야 내가 간다. 너를 품으려 내가 날아간다. 헤이 헤이야 헤이야 내가 간다.
간다 간다. 다 같이 헤이 헤야 헤야 내가 간다. 꿈을 찾아서 내가 날아간다. 헤이 헤야 헤야 내가 간다. 간다 간다 새가 되어 간다.